네, 안녕하세요. 네, 주일 잘 지내시죠? <laughs> 주일날인데도 하루 종일 이제 짐은 거의 대부분 다 싸진 것 같아요. 뭐 저도 많이 쌌습니다만 이제 우리 또 여자들 용품들이 많잖아요. <laughs> 아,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laughs> 여자랑 남자랑은 필요한 물건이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진리를 전도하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네, 주일 잘 지내시고 계신 줄로 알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덥네요. <laughs> 뭐 하여튼 태풍 오기 전까지 뭐 어쩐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또 여름이 이렇게 더워줘야 하다못해 뭐 우리가 말하는 그 쌀이나 이런 것도 잘 자라고 뭐 그러는 거니까 뭐 에어컨 없이도 사실은 옛날엔 그렇게 살았잖아요. 근데 옛날 얘기하면 뭐 요즘 말로 하면 뭐 꼰대라고 불린다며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죽어가게 생겼는데 옛날 얘기 안 하고 이 세계의 가장 선진국 또는 제일 잘 사는 나라의 행태를 반복을 합니까? <laughs> 아이, 참, 어리석어 어리석어. 제가 뭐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그 TV를 봤는데 TV에서 세계의 뭐 어디 여행 가는 거 그런 건가 봐. 근데 어디를 갔냐면 두 군데를 갔더라고요. 콩고의 어떤 거기가 어디냐. 하여튼 콩고에서 잘 모르겠네. 우리 그 왜 저 꺽하면 저 해적들 나와가지고 막 난리치는데 나라 하나 있죠? <laughs> 굉장히 가난한가 봐요. 정부가 무너졌대요. 그 다음에 이제 콩고 두 군데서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 그렇다고 뭐. 우리나라는 그보다 더 했어요. 저는 뭐 60년대부터 70년대, 80년대 이렇게 살았잖아요. 80년대까지 거의 90년대 들어오기 전까지 뭐 가난했죠, 우리나라가. 근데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 이 서울의 몇 지역을 빼고는 대부분의 길들이 다 진흙길이잖아요. 근데 그게 평소에는 이상이 없는데 비가 오거나 이제 이러면 아주 골치를 썩이잖아요. 근데 그때 그 모습들이 이제 이렇게 차를 운전하고 가면서 나오더라고. 그래. 근데 제가 공통적으로 느낀 거 보면 한 나라는 이슬람교고 또 하나는 기독교인데 다 보면 얼굴이 행복해. 그러니까 인간의 행복이라는 건 서로 상대랑 비교하면서 내가 상대적으로 안 좋다라는 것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불평, 불만, 감사 없음 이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오늘날 뭐 세계적으로 다 잘 사는 건 아니겠지만 잘 사는 나라도 온갖 문제가 다 있잖아요. 미국도 문제가 있고 마약 문제가 있고. 그게 왜 그러냐면 뭐 우리나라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 고용이 자유롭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고용과 해고가. 그래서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제 그 사기업 같은 경우는 뭐 고용도 내 마음대로 하지만 해고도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해고에 관한 불안감이 있죠. 그러면서 이제 모든 걸 그 대출을 받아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출금을 못 받으면 파산하잖아요. 파산하는데 특히 땅을 가지고 집을 가지고 있는 거를 미국에선 landlord라고 해요. Landlord가 잘해줍니까? 공짜로 막 집 빌려줘요? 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노숙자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집이 대부분 뭐 우리나라도 이제 그렇게 되고 있지만 대부분 다 월세잖아요. 근데 그 월세가 대도시 같은 경우는 상상도 못하게 비싸고, 1000불이 뭐야? 1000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120만 원이에요. 월에 그 집에 살기 위해서 120만 원을 낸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주거 형태들이 나타나면서 거기에서의 불안감 뭐 이런 거 때문에 마약을 하는 거예요. 몰라, 저는 이제 그렇게 그 마약한 사람들의 그 막 비참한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켄싱턴 거리인가 거길 보면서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 근데 홍콩, 아니 홍콩이래. 콩고나 뭐 그 나라 <laughs> 뭐 모리시아스인가 뭐 하여튼 그 나라의 그 행복해하는 그 얼굴들은 어디서 나왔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다 똑같이 가난하면 행복해요. 괴로울 거 없어요. 빈부격차 때문에 그렇죠. 얘기 잠깐만 길어지는데 놔두고요. 오늘 이단 시비를 하는 어떤 영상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 목사들이 누군 줄 알고 또 토바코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랑 관련이 돼 있는지도 개인적으로 아는 건 아니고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알아요. 그런데 뭐 그 사람들이 뭐 배운 게 많겠죠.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서로 물고 뜯는 거야. 일단 율법에 속하면요, 물고 뜯어요. 뭐 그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걸 지적하는 건 좋은데 본질이 잘못된 건 아니에요. 내가 잘못될 수도 있어. 그러면 그런 양반들이 그런 시비를 걸 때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아니면 그냥 멀리 하면 돼요. 근데 이 유튜브라는 것을 통해서 막 싸우죠. 그러면 둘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제가 저기 이단 시비라고 쓴 거, 이단이면 정확하게 이단이에요. 근데 이단 시비는 뭐예요? 자기네들이 배웠다는 신학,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자기네 동네에서 생각하는 어떤 그릇됨, 이런 것을 조금이라도 얘기하거나 강조하면 무조건 이단이라고 몰아붙이는 이단 시비 <laughs> 그런 거에 이제 영상이 서너 개 올라왔는데 그걸 보면서 그들이 본질적인 문제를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뭐 그걸 쓴 사람들이 뭐 목사나 신학자는 아닐 거고, 신학자는 그런 일 잘 안 해요. 목사이거나 아니면 뭐 사역자겠죠. 자, 오늘 그 내용을 직접 보면서 같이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이단 시비의 문제점입니다. 여기 보면 이단 시비의 특징은 둘 다 이단 시비를 하려면 이단 시비 대상이 되는 사람이 있고 이단 시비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서로 이단 시비를 걸면 이생의 자랑, 이게 자기 의예요. 자기를 높이려는 자기네들의 떼거리가 맞다는 걸 강조하려고 그러는데 그거 맞아서 뭐 할 거예요? 내 때가 맞아. 내 때가 더 훌륭해. 그거 나타내서 뭐 할 겁니까? 훌륭하면 하나님이 그냥 훌륭하다는 이유로 구원을 시켜줍니까? 아니면 이 땅에서 아버지의 성령의 약속을 주십니까? 뭘 줍니까? 한마디로 아주 저질로 얘기하면 자기 잘난 척이고요. 좋게 얘기하면 자기 교단이나 자기의 그 떼들의 그 옹호하는 발언을 하는 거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이단 시비를 하지 말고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그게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보고 그 사람들이 답이 없으면 그냥 상대하지 마세요. 떠나세요. 자, 이단 시비의 특징은요, 바로 이 이생의 자랑, 자기의, 자기 높임에 있어요. 첫째, 이 켈빈주의는 켈빈의 작품이 아니다. 그러니까 켈빈주의 가지고 시비를 걸어서 이 켈빈주의는요, 켈빈의 작품이 아니에요. 자기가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켈빈은 오랫동안 그 기독교 강요 이런 걸 씁니다. 그 말 조심할 때 기독교 설교도 아니고 강요예요. 왜 이걸 쓰냐면 켈빈은 칼뱅이라고 프랑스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활동하는 데가 아우스부르크 <laughs> 거기에요. 제가 한번 옛날에 이제 유럽에 학술 발표차 갔다가 한번 방문해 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종교적인 도시래요. 아, 스트라스부르. <laughs> 아, 죄송합니다. 독일 접경지에 있어요. 그래서 왜 버그라는 부르그라는 단어가 붙었냐면 독일 땅이 됐다가 프랑스 땅이 됐다가 뭐 이랬나 봐요. 그래서 독일 땅이었을 때 스트라스부르그 이렇게 붙였다가 그게 스트라스부르라는 말로 뭐 프랑스식으로 이제 불리게 된 거예요. 지금 프랑스 땅이에요. 거기서 활동하던 바로 그 개신교의 목사가 칼빈이에요. 설교도 잘하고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걸 썼는데 그건 왜 썼냐면 초기에 프랑스 왕은 개신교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제임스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제임스를 프랑스 말로는 뭐라고 그러더라? 앙리라고 그러더라. 하여튼 제임스 7세인가 그러는데 그 사람이 굉장히 우호적이었는데 그 사람을 설득시키기 위해서 켈빈이 매번 편지를 보내요. 그 제임스 7세한테. 그 제임스 7세가 그걸 읽어보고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는데 하루는 기독교인들이 그 프랑스 왕궁, 어디 왕궁인지 모르겠어요. 그 왕궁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거기서 뭐 자기네들 주장도 펼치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나라 요즘 말로 치면 이제 왕의 꼭지가 돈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기독교인들을 쫓아내고 박해를 시작을 해요. 이 스트라스부르크에서 켈빈은 신도만 6만 명이 되는 개신교 교회를 만들었을 정도예요. 지금은 가보니까 거기에 굉장히 큰 교회 노틀댐. 노틀담이라는 건 한마디로 말하면 마리아의 교단이에요. 그러니까 마리아를 일종의 뭐 교주처럼 이렇게 신앙하는 그런 사람들의 교회가 노틀담이에요. 노틀담이라는 게 my lady라는 단어래요. My lady. 그러니까 레이디 그러니까 여자죠. 그게 마리아. 그래서 프랑스는 그 마리아 숭배가 굉장히 강력해요. 뭐 Roman Catholic도 마리아를 숭배를 하는데 뭐 정도 차이일 뿐이지 프랑스는 굉장히 심하고 거기에 이제 하나의 교단처럼 서 있는 게 노틀담입니다. 노틀댐 이렇게 부르더라고.
그래서 캘빈의 작품이 아니에요. 근데 그러다가 제임스 7세의 박해가 시작돼서 스트라스부르에서만 6만 명이 죽었어요. 그래서 그때 칼빈은 어디로 도망가냐면, 뭐 저도 지리적으로는 위치를 잘 모르는데 스트라스부르라고 하는 곳에서 독일 접경을 지나고 나면 그 위쪽이 스위스인가 봐요. 그래서 스위스로 도망갔다가 다시 네덜란드로 도망갔죠. 그래서 네덜란드나 독일이나 뭐 이런 쪽이 다 그 독일계 언어를 쓰는 나라고요. 그 반면에 네덜란드의 남쪽, 그게 벨기에예요. 이 벨기에는 또 프랑스랑도 접경이 되어 있으니까 프랑스 말을 써요. 그래서 아마 언어적인 이질감 또는 종교적인 차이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벨기에와 네덜란드가 이렇게 나눠졌고 그랬던 걸로. 그래서 칼빈은 네덜란드에서 이제 소위 개혁신학이라고 하는 걸 발전시키고, 그때 칼빈이 죽고 칼빈 신학교라고 하는 신학교를 세우는데 그 신학교의 뭐 사람들이 저 칼빈주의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자기네들의 5대 강령, 그래서 튤립이라는 걸 만들면서 저 칼빈 신학교의 저 칼빈의 5대주의를 가지고 누구를 네덜란드에서 쫓아내냐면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 그게 이제 오늘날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이 오늘날 누구의 뿌리가 되냐면 대표적으로 웨슬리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성결교단, 우리나라 성결교 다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침례교단, 이런 쪽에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캘빈주의에 대항해서, 왜냐하면 쫓겨났으니까, 이 아르미니우스주의는 뭘 강조하냐면 인간이 뭔가 노력을 해야 천국 간다. 그래서 하나님은 부르시면 거기에 응답을 해야 된다. 그런데 그 내용, 인간의 응답, 인간의 의지, 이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인본주의. 그래서 이제 캘빈 쪽에 그 같은 감리교라도 개혁 감리교라고 하는 건 캘비니즘을 따르는 데고요. 그냥 웨슬리안이라고 부르죠. 거기는 바로 알미니안주의를 따르는 그런 감리교입니다. 둘이서 좀 속성이 다른데, 주로 어디가 감리교단이 이제 타락한 데가 나타나는데, 어디가 타락하겠어요? 개혁주의가 타락하겠어요? 아니면 웨슬리안이 타락하겠습니까? 웨슬리안이 타락하죠. <laughs> 그래서 뭐 돼지의 피로도 뭐 구원을 얻는다 이런 시비를 걸다가 이제 쫓겨난 사람도 있죠. 감리교단에서. 그겁니다. 그래서 이 자유의지와 노예의지라고 하는 두 가지 논쟁 가지고 서로 싸워요. 둘이 똑같은 사람이겠지 뭐. 왜 싸워? 하나님의 뜻은 정해져 있으면 하나로, 내가 싸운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갑자기 하나님이 싸우는 거 보고 아이고 방향을 바꿔야 되겠다 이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딱 정해져 있어요. 단 이런 싸움질하는 자들에게는 성령의 가르침으로 알게 해주지 않으시는 거죠.
꼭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잘 아실 거로 믿어요. 네. <laughs> 네. 봅시다. 이게 이제 왜 이게 얼굴을 가렸는지 모르겠어. 아마 이 사람이 정동수 목사인지 뭐 딴 사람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정동수 목사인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말하는 이 토바구라고 하는 분은 이분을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정동수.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이렇게 나와가지고 정동수 목사를 스토킹하는 김홍기. 이 사람 얼굴 모양 보니까 김홍기 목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러면서 이 김홍기 목사라는 사람을 이제 뭐 이런 걸 싫어한다, 디스라고 그러죠, 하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이에요. 정동기 목사가 김홍기 목사가 문제가 있다고 보자고요. 정동수 목사가 맞으면 그냥 맞는다고 가시면 돼요. 훗날 심판의 날 하나님이 그것에 대한 모든 걸 다 행위대로 판단해 주시거나 그들의 잘못됨을 반드시 거론을 하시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걸 보면 삼위일체론 이단. <laughs> 그 뒤에 부분에 나와요. 삼위일체 연합을 부인. <laughs> 그런데 이 김홍기 목사가 이걸 부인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건 저는 신학교에서 이걸 배워갖고 배웠어요. 왜 이런 식의 다툼이 시작되는지 잘 알아요. 한마디로 이제 과잉충성이라는 말 알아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 근데 그 뜻 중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어. 그러면 아, 저거 오해구나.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너희는 이렇게 생각해? 그래, 알았어. 하면 되는데 꼭 저쪽은 이단, 나는 정통. 이거를 계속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하는 거예요. 누구의 일이에요? 사탄의 일이죠, 뭐. 여기 나와 있는 이분이나 뭐 김홍기 목사나 뭐 정동수 목사님은 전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그렇지만 뭐 그분이 설교하시는 내용이 옳다라고 생각 안 해요. 그냥 이분 나름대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분량이라는 믿음의 분량, 자기의 위치에 따라서 그걸 어떻게 이해하느냐인데, 이 정동수 목사님도 문제가 뭐냐면 자꾸만 시비를 해요. 이단 시비를. 어리석은 거죠. 봅시다. 이분이에요. 김홍기 <laughs> 목사라고 썼어. 목사인데. 토바고. 이럴 필요 없어요. 아니, 목사는 목사지 뭐. 근데 저도 열받으면 가짜라는 말을 많이 붙이죠. 네스토리우스주의 이단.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네스토리우스주의의 이단. 이렇게. 네스토리우스가 누구냐면요. 우리나라의 중국을 통해서 맨 처음 천주교의 신앙이 전파되고 중국에 전파된 오늘날 천주교의 모양을 갖추고 있는 그 파가 네스토리우스 파입니다. 그러면 네스토리우스파와 오늘날 Roman Catholic과 차이가 뭐냐? 저는 Roman Catholic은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Roman Catholic, 이제 천주교도 여러 분파가 있으니까 그 사람들의 문제를 지적하는데, 네스토리우스는 뭔가 좀 괜찮아요. 초기의 얘기들을 보면 지금도 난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네스토리우스가 뭐 했냐면 우리나라에서 제사 드리는 거, 우리나라에서 그 조상 뭐 저거 하는 거 전부 이 사람들은 금지를 했어요. 그래서 조선 초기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순교하는데 Roman Catholic 신부가 아니에요. 네스토리우스파의 신부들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핍박을 많이 받았고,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개신교들 일본을 통해서 들어오는데요. 주로 장로교가 먼저 들어왔고 그다음에 침례교도 들어오고 들어오는데요. 걔네들은 일본을 통해서 들어왔고 당시 한국의 일당의 실세라고 할 수 있는 민영익을 통해서 보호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많이 안 죽었고 대신에 뭐 학교 세우고 이제 공익적인 일을 했다고 해서 찬사를 받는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삼위일체 양태론, 삼신론. 그래서 이분이 주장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삼신론은 세 분의 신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삼위일체를 주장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삼신론은 같은 분이신데 세 분의 각각 다른 일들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건데, 뭐 삼신론이든 아니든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구원의 사역과 삼위일체 한 분 되신, 한 분 되시면은 이제 왜 이 삼위일체가 시비가 걸리냐면 이 삼위일체를 주장하는 사람이 한 마음 세 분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요. 한 마음, 아니 그러니까 한 마음 한 몸 이렇게 주장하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런데 영적인 세계에서 한 마음은 좋은데 한 몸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양태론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 계시는 하나님과 아들과 그분들이 양태, 태 모양이 두 가지로 나타난다. 뭐 잘못된 것도 없어요. 뭐 양태론을 따른다고 만약에 양태론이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믿음과 구원과 죄사함을 부인하는 것도 아니에요. 양태론이라고 해서 하나님만 구원시켜준다라고 얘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런 양태론을 주장한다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들됨을 이해 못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것도 아니에요. 맞아. 이단 중독자. <laughs> 그러니까 이단에 중독돼 있다는 뜻이에요. 아니면 이단 시비를 하는 중독자라는 뜻이에요. 뭐 제가 볼 때는 막 정확하게 맞는 얘기 많이 들어봤어요. 이분 거 하는 얘기는 아닌데 뭐 그렇다고 말도 안 되는 거 1세기 이전에 있었던 막 양태론, 삼신론 이거 가지고 지금도 시비를 걸어? 그럼 여러분들 각자 마음속 안에 들여다보면 성삼위 하나님을 이해하는 방식이 다 똑같아? 에휴, 한심해요. 그래서 이제 정동수 목사를 스토킹한다고 그래서 이제 이바구, 토바구, 이 사람이 이제 시비를 거는 거죠. 이게 올라왔는데 이걸 보면서 되게 자극적이다. 볼게요. 캘빈주의에 세뇌된 목사들. 아이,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지금 이 토바구라는 사람은 바로 침례교, 그 다음에 웨슬리안 또는 어디죠? 왜 또 갑자기 서울 신대의 모체가 되는 저기 성결교단, 걔네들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요, 얘네 토바고가 관련돼 있는 이 사람들은 뭐냐면 인간의 자유의지에 따라서 구원받고 안 받고는 내가 노력하면 된다, 이제 이 얘기고, 캘빈주의는 뭐냐면 5대 강령이라는 것 자체를 보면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 사람아, 이렇게 이거예요. 저는 캘빈주의다 아니다 이전에 성경에는 내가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야, 이미 결정됐어. 하나님의 말씀은요, 너희들은 이렇게 이미 결정된 거야. 그러면서 너희 결정된 누구는 이러이러한 일을 하고 이렇게 양심을 따라 행하고 그러면, 양심을 따라 행하면 결정된 것이 결정이 막 번복된다는 뜻이에요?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는 순종이라고 하는, 인도의 순종이라고 하는 결과인데, 순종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거나 성령의 약속을 받느냐? No! 그 순종은 하나님이 그를 택하고 그를 그렇게 인도해야 된다, 그 얘기거든요. 근데 얘들은 그걸 부인하고 싶으니까 여기 캘빈주의라는 걸 눌러붙인 거예요. 왜냐면 이게 나쁜 거라고 막 얘기를 자기네들 하니까. 거기에 세뇌된 목사들이래요. 뭐 고민할 거 없어. 가보면 알아. 근데 저도 가보면 알아 그러는데 무슨 얘기냐면 가짜 구원에 속지 마세요 그러는데 네가 가짜지 이 사람아. 근데 캘빈주의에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이런 말을 쓰는 건 누구에 대한 얘기냐면 성도, 세인트, 거룩한 자, 즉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쓴 건데, 이 캘빈 신학교의 사람들이 아들과 종과 율법과 하나님에게 속한 것을 구별하지 못하니까 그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뭔가 모르는 주장을 자기 걸 끊임없이 강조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진짜 구원법이래. 알아서 하여튼 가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왜 이제 이 얘기하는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는 이유를 알지 못한다. 적그리스도 목사래. 어우, 심각하네. 그런 정도는 아닌데 왜 이 얘기를 하게 되냐면요, 양태론을 주장했다고 이 주장을 하는 거예요. 양태론. 예수님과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한 분이시죠. 하늘에 가신 분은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아, 물론 예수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스도시죠. 그런데 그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예수는 육신, 즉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건 휘오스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휘오스라고 하는 건 육체를 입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육체를 입고 있는 그 예수님이 휘오스예요. 인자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그리스도로서 지성소에 들어가 우리를 위하여 중보해 주시는 분. 근데 그걸 누가 또 제사 드리는 예수님이라고 또 엉뚱한 소리를 했더라고요. 라고 불리는 이유를 알지 못한대요. 알지 못하게 왜 몰라요? 알아요. 근데 단지 뭐 제가 이분이 절대 옳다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이렇게 폄훼하는 거야. 이게 이단 시비야. 이게 이단 시비. 그분이 말씀하신 하나를 꼬투리 잡아가지고요.
그 사람에게 시비를 거는 거예요. 이단 시비. 비참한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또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면 요 뒤에 보면 정태웅 목사라는 분이에요. 저는 정태웅 목사 거 이런 거 각성인가 배도인가 이런 거 많이 봐요. 근데 왜 이 사람 정태웅 목사를 가지고 이제 정태웅 목사죠, 로잔대 가지고 이 토바구가 시비를 거냐면 바로 알미니안주의와 캘비니즘의 주장이에요. 김홍기 목사도 캘비니즘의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 하나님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이분은 율법에 관한 이야기와 구별하지 못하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정태웅 목사는 바로 이와 같은 내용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똑같이 한 번 또는 아들들은 한 번 구원받으면 폐하지 않는다 이 얘기를 했다고 해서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 정태웅 목사는 잘 얘기를 안 해요. 단지 오정현 목사는 배도의 통로가 될 것인가? 여기 보면 배도의 통로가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오정현 목사는 이미 뭐 제가 이렇게 감히 얘기합니다만 목사는 아니죠. 뭐 목사 타이틀이야 뭐 자기네들이 쓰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오정현 목사는 이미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는 분이 아니에요. 뭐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말장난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정태영 목사라는 분이 말씀하신 각성인가 배도인가, 각성인가 배도인가 따질 것도 없어. 이런 거 따져봐야 뭐해요. 이게 지금 뭐 로잔, 그 다음에 WEA. 저는요, 뭐 로잔 운동이라죠, 무브먼트. 로잔 운동을 누가 시작했는지 아세요? <laughs> 빌리 그레이엄. 그런데 로잔 운동을 하면서 하는 내용을 이렇게 들어보고 빌리 그레함도 가짜구나 그렇게 생각했고, 훗날 죽기 전에 빌리 그레함이 가짜라고 하는 것을 자기 입술로 시인하고 그리고 죽었죠. 그러니까 그분들이 볼 때는 기독교고 캐도릭이고 예수 그리스도고 다 종교 활동의 대상인 거예요. 자기네들의 주요, 자기네들을 인도하는 창세 전부터 알았던 인도자가 아닌 거예요. 그분들이 볼 때는. 빌리 그레함 그래 죽었죠. 근데 그 로잔 운동이라는 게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면 이렇게 보면요, 묘합니다. 옷 입는 거, 말하는 거, 설교를 보면 전부 사람 중심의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로잔 대회의 회장이라, 로잔 운동의 회장이라는 일본 사람이 와가지고 그 순복음교회도 거기 들어가 있거든요. 설교를 하는데 딱 듣는 순간에 아이고 저 가짜구나. 뭐 시비를 걸어. 그냥 가짜면 가짜고 안 가면 되지. WEA예요. 저거요. 자기네들은 뭐 World Evangelical 뭐 Association인가 뭐 어셈블리인가 저런 거요. 월드자 붙이고 전 세계가 사람 모으잖아요. 그러면 이미 썩은 거예요. 거기서 돈 많이 되는 사람이 대장되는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죠. 네, 이게 마지막인데, 네. 예. <laughs> 시비 걸 거 없어요. 시비 할 거 없어요. 절대 하나님 주권이다. 절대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뭐 듣고 옳다고 끄덕이거나 뭐 싫다고 가시거나 그건 모두 여러분 자유입니다. 왜냐면 그거를 내가 이렇게 결정했더니 천국 가고, 이렇게 결정했더니 구원받고, 이렇게 결정했더니 뭐 신부 수업이 완료돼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모든 정체성은 생명책에 기록돼 있어요. 근데 생명책에서 없어질 자도 기록돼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자기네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 속해서 율법으로 의롭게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부르심을 입지만 자기네들이 어떤 쪽으로 가느냐, 그거 자유의지일까요? 자유의지일 수도 있죠. 어떻게 믿음을 배신하느냐, 믿음에서 파손하느냐, 믿음을 버리느냐는 자기가 결정하는 거다. 그러면 주신 믿음이 영원히 파손하지도 않고 끝까지 그 믿음이 영혼을 구원하는 데 이르는 사람들은 성령의 인을 받은 사람들, 성령이 그를 가리키는 사람들, 성령이 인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에게 끊임없이 사단은 육체의 일, 그 죄를 범하게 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시고 예수께서 우리의 변호자가 되시고 성령께서 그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죠. 뭘로? 기도로. <laughs> 항상 기도할 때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께 의지해서 드리셔요. 그냥 드리면 너무 <laughs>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따질 거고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흰돌을 받았는지 흰돌에 쓰인 이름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잘 모른다, 이런 사람은 100% 이런 증거가 있는 걸로 봐서 하늘 간다. 그러면 그건 좀 의심하셔야 돼요. 아직 더 노력해야 되거나 아직 더 육신에 속한 자거나 그렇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주일 잘 맞추십시오. 저도 이사를 이제 내일부터 하게 되는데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동안은 제가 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컴퓨터를 다 철수해가지고 다시 설치해야 되고 인터넷 다시 개설해야 되고 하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